누가 컴퓨터를 여기다 놓고 가셨네요. 가끔가다 이렇게 오래된 컴퓨터라고 생각하셔서 저희 사무실 앞에 놓고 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래서 제가 저희한테 가지고 오시면 부품 가격으로 계산해서 적합한 금액을 드렸을 텐데 아예 말씀을 안 하시고 가셔갖고 만나 뵙질 못했네요. 자, 제가 이 컴퓨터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어휴, 굉장히 무겁네요. 어우, 아. 자, 일단은 보면 메인보드가 P55 보드네요. 이거는 이제 11년 전에 나왔던 데스크탑 PC입니다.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한 450 정도 되겠네요. 메모리도 들려있고 하드디스크만 지금 빠져있는 상태인데, 제가 이 PC를 한번 켜서 작동 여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전원을 꽂으시고요. 그래픽카드도 외장형으로 달려있는 걸로 봐서 게이밍으로 썼던 데스크탑 PC 같습니다. 키보드도 꽂고 와서 화면이 들어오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마이너스 쪽으로 가 있는 거 확인했고요. 전원 버튼을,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리네요. 소음이. 화면이 켜지나요?
예, 굉장히 팬이 좀 불규칙하게 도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예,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걸로 봐서 이 데스크탑 PC는 아마 파워 쪽 불량인 것 같습니다. 예, 파워 쪽 불량이 맞는 것 같고요. 이 파워 서플라이만 교체를 해주시면 무난하게 다시 돌아갈 거는 같습니다. 제가 이럴 때는 그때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 CPU를 빼서, 이 CPU 쿨러를 빼서 이 안에 어떤 CPU가 써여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어차피 이것도 버려야 되니까 네, 여기 CPU가 보이고요. 휴지로 잘 닦아서 보이기는 보이는데요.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i5 760 CPU네요. 제가 며칠 전에 체크해 봤을 때는 가격이 한 2만원, 22,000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다시 안착을 해주시고요. 메모리 카드는 2기가짜리 2개 들어있습니다. 요게 한 2개에서 한 10,000원 정도 할 것 같고, 메모리 카드가 2만원, 아, 10,000원, CPU가 2만원, 그리고 메인보드가 한 10,000원 정도 할 것 같네요. 그래서 2만원, 3만원, 4만원. 요 통은 한 4만원 정도의 가치가 있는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만약 이걸 매입을 하게 되면 저희 쪽에서는 한 3만원 정도 고객님한테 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그럼 적당할 것 같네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주 오래됐다고 생각해서 컴퓨터를 함부로 버리지 마시고 금방 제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CPU 확인하시고 메모리 확인하시고 하드디스크는 따로 분리해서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완전히 구멍을 뚫어서 분리수거 하실 때 버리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
자, 고객님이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오시면 제가 몇 가지 확인하고 조금 사례를 좀 하고 싶네요. 자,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